무모할 만큼의 용기. 새해 아침이었다. 아직 어둠이 방 안에 남아있던 시간, 알람도 울리기 전에 나는 눈을 떴다. 그 순간 마음속에서 기도가 먼저 나왔다. 하나님, 올해 저는 하나님을 더 사랑하겠습니다. 온전한 예배자가 되겠습니다. 끝까지 순종하겠습니다. 주님의 기쁨이 되겠습니다. 천국을 누리며 천국을 확장하겠습니다. 눈을 뜨자마자 드린 계산 없는 각오였다. 다짐이라기보다 고백에 가까웠다. 잠시 침묵이 흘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기뻐한다. 나는 몸을 일으켜 침대에 앉았다. 하나님은 말씀하셨다. 올해의 사역의 방향과 내가 순종해야 할 것들에 대해 말씀하셨다. 그리고 한 해 동안 우리 가정에 일어날 일들과 환경의 변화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셨다. 그리고 나의 가족의 삶을 넘어 나라와 세계의 흐름에 대해서도 말씀하셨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들으며 올 한 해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마음 깊이 소원했다. 그리고 마지막에 분명한 말씀이 주어졌다. 올해 너와 네 가정에게 주는 화두는 용기다. 나는 여쭈었다. 용기요? 그렇다. 올해는 모든 일에 용기를 내라. 무모해 보일 만큼의 용기다. 나를 신뢰함으로 용기 있게 나아가라. 사실 나는 예전보다 훨씬 용기가 많아졌다. 유튜브를 시작했고 내 이야기를 세상 앞에 드러내었다. 떨렸고 두려웠고 종종 도망치고 싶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왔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보다 더 큰 용기를 내라고 하신다. 하나님은 말씀하셨다. 나를 위해 용기를 내는 것이다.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라. 드러나는 것을 무서워하지 말고 거침없이 나아가라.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셨다. 이 말은 너에게만 해당되는 말이 아니다. 내 가족 모두에게 주는 말이다. 올해 너희는 모두 용기를 내야 한다. 나를 신뢰함으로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하나님은 남편이 어떤 용기를 내야 하는지, 아이들이 어떤 선택 앞에서 두려움을 넘어야 하는지도 말씀하셨다. 환경이 변화되기를 기다리지 말고 용기 있게 나아가면 환경은 따라올 것이라고 하셨다. 기도 후에 나는 책상 앞에 용기라는 단어를 써서 붙여놓았다. 잊지 않기 위해서다. 작년에 나는 용기를 내기가 힘들 때는 다른 사람들을 거울 삼았다. 현수막에 걸린 정치인들의 얼굴을 보며 하나님께 묻기도 했다. 하나님, 이 사람들은 자신을 드러냅니다. 자신의 이름을 알리려고 합니다.
부끄럽지 않을까요? 저는 신문에 오르내리는 연예인들을 보면서 하나님께 질문하기도 했다. 이들은 숨기고 싶은 사실까지 드러나는데 어떻게 살아가나요? 연예인이나 정치인들은 원래 배짱이 강한 사람들이라 그런 건가요? 그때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다. 이들도 처음에는 두려웠단다. 그들도 용기를 내는 것이다. 목표가 있기 때문이다. 너도 할 수 있다. 주목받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쉬운 일처럼 보일지 모른다. 사람들의 관심과 인기를 자연스럽게 즐기는 이들도 있다. 그러나 평범한 나 같은 사람에게 사람들의 시선은 부담스럽다. 처음엔 떨면서 용기를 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용기를 내는 게 어렵지 않게 되었지만 쉬워진 건 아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올해는 더 용기를 내라고 하신다. 용기는 무언가를 하는 데만 필요한 것이 아니다. 하지 말아야 할 것을 거절하는 데에도 용기가 필요하다. 모두가 가는 길에서 멈춰서는 것도 용기고 사람들의 기대를 내려놓는 것도 용기다. 실패가 두려우면 용기를 내기 어렵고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 결단하기 어렵다. 그러나 그 일이 하나님의 일이라면 순종해야 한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확신이 선다면 그때는 용기를 내야 한다. 성경 속 믿음의 사람들도 모두 그랬다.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한 채 집을 떠났다. 낯선 땅으로 가는 용기를 냈다. 다윗은 소년의 몸으로 거인 앞에 섰다. 보는 이들은 말렸지만 그는 물매를 들었다. 에스더는 목숨을 걸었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그 말 한마디에 백성의 운명이 걸려 있었다. 베드로는 물 위를 걸었다. 바울은 매맞고 투옥되는 것도 감수했다. 복음을 위해서라면 어떤 대가도 기꺼이 치렀다. 그들의 용기는 자신을 믿어서가 아니었다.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이었다. 사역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자리에도 용기가 필요하다. 가정에서도 관계 속에서도 일터에서도 마찬가지다. 옳은 일이라면 더욱 용기를 내야 한다. 조용히 물러서는 것이 겸손처럼 보일 때도 있지만 때로는 나아가는 것이 순종일 때가 있다. 하나님은 올해 나에게 그리고 우리 가정에게 말씀하신다. 더 용기를 내라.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부르심이다. 두려움이 사라진 후에 움직이라는 말이 아니라 두려운 상태 그대로 나아가라는 것이다. 그래서 이 용기는 믿음의 다른 이름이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한 걸음 내딛는 것이다. 내가 할 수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내가 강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힘이시기 때문이다. 내가 용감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내가 용기를 내야 하는 이유는 분명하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무모하리만치 큰 용기, 계산하지 않는 용기, 그 용기로 한 해를 살아보리라 다짐해본다.